Ooh, you're a holiday.
이분 오십사 년? 그러니까 어떤 사진이 저기예요?
그 남자.
이 사람은 아니죠?
그 사람이에요.
네.
이 사람이에요?
네. 그때 당시 시대가 머리 긴 게 유행했었어요.
아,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고 되어 있거든요.
네.
경찰이 진입하는 과정에 총 맞고 병원에서 이제 죽- 죽었죠.
이감 중에 탈출했었던 사건이 있어요. 영화화도 됐었거든요. 홀리데이라고.
아, 홀리데이는 들어는 봤는데.
이, 이, 유전무죄, 무전유죄로 되게 유명한 말을 남긴 사람이거든요. 그 사람이.
음,
죄 있어도 돈 있으면 무죄! 죄 없어도 돈 없으면 유죄!
인질극이에요.
이게 인질극이라고요?
아,
이게, 이게 여자고, 이 같이 있는 사람들은 그러면
같이 다시 탈옥했던.
탈옥밤.
음.
이 사람 그냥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 잡범이에요.
지금 딱 보고 근데 이 말이 딱 나와요.
어,
근데 본인도 뭐 이러려고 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사람 여-, 뭐 인질로 잡아서 그렇게 된 것 같은데, 이게 분위기가 딱 봐도 으쌰으쌰 분위기거든요.
네, 네. 음,
어쨌든 이 사람이 만약에 혼자서 탈옥을 해서 이렇게 했다면 그런 걸 수도 모르겠는데, 솔직히 되게 으쌰으쌰해 보이거든요.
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다른 옆에 있는 사람들도 뭐 원한이 되게 많다라고 나와 있는 게,
그 당시에 전두환의 동생 정경환이가 무슨 칠십억을 갖다가 횡령을 했는데 무죄를 받고 돈을 조금 훔쳤는데 죄를 받고 끌려가고.
음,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어쨌든 백이잖아요. 백이 없으니까 감옥에 들어간 거고 누구는 풀려나고, 이건 어쩔 수 없, 지금도 그렇지 않나요?
맞아요.
근데 이분은 떠들썩했던 분 아니에요?
예, 예. 뭐가 떠오르세요, 선생님?
뱀이요.
뱀.
네, 사악한 뱀.
아, 뱀.
그래서 뱀이 보였구나.
아, 그것도,
팔십삼 년도 이 사진은 솔직히 마귀 같거든요? 본인보다 약한 사람들만 골라서 그랬던 것 같아요. 숨 막혀. 숨이 막혀요, 우선적으로. 자기보다 강한 사람한테는 못 덤비네요, 이분은. 그러니까 어렸을 때 상처죠. 큰 체격이나 아니면 남자 같은 사람들하고는 이게 안 되니까 같은 또래 애들보다 약간 약하다고 해야 되나?
음,
이렇게 봤을 때 또래보다 좀 작았나 봐요. 어렸을 때 기억이. 이제 나중에는 이게 점점 이제 동등해지니까 더 이제 여자들을 더 우습게 알고, 머릿속에 기억되어 있는 여자는 어리고 연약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자기는 강하다. 그러니까 쉽게 죽일 수 있고 자기가 어떻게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범행을 저지른 것 같아요. 왜 군대 나와서 성격이 더 안 좋아졌다 그러지? 이분 뚜렷한 직업이 없었던 것 같은데 되게 조용한 성격으로 보이거든요. 말도 그렇게 막 많이 없는 스타일이고, 그냥 이 사람 그냥 생긴 것 자체가 어렸을 때는 이때 사진 보면 그냥 왜 이렇게 말도 못하면서 왜 강한 척, 남들 앞에서 강한 척은 하는데 불의를 보면 참는 성격이야.
그냥 막 살았던 것 같아, 이 사람은. 네, 꿈도 없고 희망도 없고.
음.
이런 분들은 왜 사형을 안 시켜요? 사형이 없어져서 그런 거죠.
집행을 못 하고 있는 거죠, 나중에.
음,
공소시효가 지나가지고.
공소시효가 지나서.
이춘재가 말한 연쇄살인 사건은 천구백팔십육 년 구월부터 천구백구십일 년 사월까지 열네 명의 여성이 성폭행 뒤 살해당한 사건입니다. 지난 이천육 년 사월 마지막 사건의 공소시효가 끝나 이춘재는 처벌을 받지 않습니다.
솔직히 이 사람은 깜방에서 밥 주기도 아깝지 않아요? 이분은 어쨌든 뭐 나와도 거기 있는 게 더 편할 수도 있겠네요.
아.
이분은 어차피 또 나와도 똑같은 행동을 저지를 사람으로 보이거든요.
아.